네, 안녕하세요. 코딩하는 토목엔지니어 돌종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구글의 오픈소스 모델이죠. Gemma 쓰리 QAT 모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emma 쓰리는 제가 얼마 전에 테스트 영상도 올렸었는데요. 그러니까 사월 십팔 일에 이 게시물이 올라왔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Gemma 쓰리하고 큐에이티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어, 얘는 그냥 Gemma 쓰리하고는 또 다른 모델인가? 그래서 한번 살펴봤는데 좀 재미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게시물을 Gemini한테 주고 요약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이 큐에이티는 뭐냐면 Quantization Aware Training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큐에이티라는 기술이 제가 이해하기로는 사실상 우리가 이제 모델이라고 하는 것들, 딥러닝 최근 모델이죠. 이렇게 어떤 layer들이 있고 인풋이 들어가면은 이게 서로 weight factor를 조절하, 조정하는 거거든요. 결국은 서로 어떤 어, 가중치를 가지고 이 노드들을 어, 계산할 것이냐, 뭐 그런 건데, 모델을 만든다는 것은 이 weight 값들을 정하는 거거든요. 훈련을 통해서. 결국 추론한다는 것은 이 weight 값들을 계산하는 거. 그러니까 근데 이 weight 값들을 기본적으로 십육 비트, 저 여기 나오는 이렇게 비에프 십육, 그러니까 십육 비트라는 게 뭐 스위치를 따지면 이렇게 열여섯 개라는 얘기잖아요. 열여섯 개. 하나가 영과 일, 그죠? 켜져 있거나 꺼져 있거나 이게 이제 열여섯 개로 어떤 숫자를 표현하는 거죠. 이 weight라는 거를. 그러니까 정밀, 정밀한, 정밀하게 하고 싶으면 이걸 더 길게 해서 더 정밀하게 할 수 있지만 결국 메모리를 많이 차지하는 거잖아요. 십육 비트면. 그래서 이 weight가 결국 이 weight 개수가, 파라미터 개수가 몇십억 개죠. 그죠? 뭐 일 billion만 해도 십억 개니까 엄청난 거죠. 그 메모리를 많이 차지하고 이거를 계산, 계산하는데도 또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기본적으로 quan, quantization, 양자화를 해갖고 뭐 사 비트로, 여기 보면은 아이엔티 포죠. 사 비트로 양자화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이게 어떤 숫자를 나타내고 있는데 이 비트 수가 많으면 나타낼 수 있는 범위가 크겠죠. 그런데 이 숫자가 작아지면은 표현할 수 있는 숫자의 크기가 줄어들겠죠. 그런데 기존에 우리가 쓰는 양자화는 이미 이렇게 정해진 어떤 숫자를 그냥 사 비트로 양자화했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면 이 사 비트로 표현할 수 없는 숫자들은 그냥 없어져 버리는 거거든요. 어떤 값이 분명 있었다는 얘기죠. 뭐 작은 수나 큰 수나 그런 수들이 남아 있어야 되는데 없어져 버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양자화를 하면 할수록 모델을 작게 만들면 작게 만들수록 성능이 떨어졌는데, 근데 요번에 이 QAT 기술은 아예 훈련을 할 때부터 이 quantization을 고려해서, aware, 고려해서 트레이닝을 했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어차피 지금 어, 지금 현재의 그 엘엘엠들은 너무 크고 에너지를 많이 소모하고 클라우드에서 돌려야 되는 이런 번거로움이 있잖아요. 비용도 많이 들고. 그래서 소형화가 필수인 것 같거든요, 앞으로는 결국은. 그래서 어, 이 구글에서는 아예 Quantization Aware Training이라고 그래가지고 훈련할 때부터 적절하게 정밀도를 낮추면서 또 크기도 줄이는 음, 이런 음, 기술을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픈 소스 모델인 Gemma 쓰리를 요 QAT 기술로 만들어서 공개를 한 거죠. 자, 그래서 제가 기존 Ollama에 업로드된 양자화 아, 버전과는 어떤 차이가 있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기존 방식은 학습이 완료된 모델을 양자화하는 거죠. 그래서 post training quantization이라고 부르고, 그 다음에 이 Gemma 쓰리 QAT 모델은 quantization aware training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모델 학습 과정에서 양자화를 통합해 버리는 거죠. 그래서 양자화 후에도 모델 품질과 성능이 잘 유지된다. 상당히 중요한 기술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Ollama에서 이걸 다운받았고요. 어, 모델 이름은 Gemma, 그 다음에 콜론 십이 billion짜리를 다운받았습니다. 대시 IT 대시 큐에이티입니다. 이게 십이 billion짜리인데 quantization을 해갖고 어, 실제 사이즈는 팔 점 구 기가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Open Web 유아이로 어, 테스트를 했습니다. 자, Open Web 유아이에서 Gemma 쓰리 십이 billion IT QAT 이 모델을 선택하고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첫 번째 문제죠. A, A, B, A, B, C, A, B, C, D 다음에 올 문자열을 예측하라는 문제입니다. 글자 순서 A, B, C, D 순서로 추가되는 거는 얘는 캐치했는데 여기다가 A, B가 교대로 반복된다? 뭐 이런 이런 앞에 두 개의 잘못된 패턴을 얘가 인식하는 바람에 B, C, D, C 전혀 <laughs> 좀 이상한 음, 답을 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틀렸습니다. 네, 첫 번째 문제 틀렸고요. 다음 두 번째 문제입니다. 어떤 수에 오를 더하면 그 수의 두 배보다 삼이 작다. X를 방정식을 세워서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답을 팔이라고 했고요. 맞았죠? 두 번째 문제 맞았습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빨강, 파랑, 노랑, 초록, 보라 순서로 색상이 반복될 때 오십칠 번째 색깔은 뭐냐라는 문제입니다. 네, 오로 나눠서 나머지를 이로 구했고 파랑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맞았습니다. 세 번째 문제 맞았고요. 다음 네 번째 문제입니다. 다섯 명이 사과를 먹고 있는데 A는 B보다 먼저 먹었지만 C보다 늦게 먹고 D는 E보다 먼저 먹었지만 B보다 늦게 먹었습니다. 사과를 먹은 순서는 어떻게 될까요? 자, 그래서 추론한 결과를 C, A, B, D, E라고 대답했습니다. 맞았습니다. 네 번째 문제 맞았고요. 다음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세 명이 일렬로 서 있습니다. 검은 모자 세 개와 흰 모자 두 개를 랜덤하게 씌우고 자신의 모자 색깔을 맞춰보라고 그랬는데 맨 뒷사람은 모르겠다고 했고 중간 사람도 모르겠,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맨 앞에 사람은 안다고 했는데 맨 앞 사람이 쓰고 있는 모자 색깔은 뭔가? 이걸 추론하는 문제죠.
추론을 쭉 하고 맨 앞 사람의 모자 색깔은 검은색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맞았죠? 다섯 번째 문제 맞았고요. 다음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스물여섯 개의 똑같이 생긴 동전이 있는데 그중 한 개가 가짜고 좀 가볍다고 합니다. 양팔저울을 이용해서 가짜 동전을 하나 찾아내야 되는데 최소 몇 번의 양팔저울질로 가짜 동전을 찾을 수 있느냐, 이 문제입니다. 답을 다섯 번이라고 했습니다. 완전히 틀렸죠? 여섯 번째 문제 틀렸고요. 다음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현재 아버지의 나이가 아들의 나이의 네 배입니다. 오 년 전에는 아들의 나이의 다섯 배였습니다. 아버지의 나이는 몇 살인가요? 이 문제죠. 그래서 답을 팔십 세라고 했습니다. 네, 맞았죠? 일곱 번째 문제 맞았고요. 다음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세 명의 용의자 에이비씨 중에 한 명이 범인입니다. A는 내가 범인이 아니다. B는 A가 범인이다. C는 B가 범인이 아니다 라고 말하고 있다고 합니다. 만약 이들 중 한 명만 진실을 말하고 있다면 누가 범인일까요? 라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각각 A가 진실을 말하는 경우, B가 진실을 말하는 경우, C가 진실을 말하는 경우에 대해서 조건을 만족하는지 찾아봤더니 범인이 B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맞았습니다. 여덟 번째 문제 맞았고요. 다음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두 개의 팔면체 주사위를 던졌습니다. 숫자 두 개의 곱이 합보다 큰 확률은 얼마입니까? 라는 문제입니다. 팔에 육십사 개 중에 곱이 큰 경우가 몇 번이 나올 건가? 요거를 카운팅하는 문제죠. 사십구 개 경우가 나와서 육십사분의 사십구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틀렸습니다. 사십팔 개가 나오죠. 아홉 번째 문제 틀렸고요. 다음 열 번째 문제입니다. 너는 civil engineer야 라고 롤을 주고 콘크리트 강도, 철근 강도, 부재 사이즈, 그 다음에 작용하는 부재력을 두고 유에스디 설계법으로 필요 철근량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계산을 쭉 진행했고요. 사천오백 밀리미터 제곱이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 시행착오법을 쓰긴 썼거든요. 이거를 계속 진행하면은 답을 맞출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왜냐하면은, 음, 어떤 철근량을 가정해 갖고 쭉 줄여나가 봤어요. 그랬더니 우리가 주어진 조건이 천 킬로뉴턴이잖아요. 처음에는 철근량을 가지고 계산해 봤더니 천칠백오십구 킬로뉴턴이 나오고 점점 줄여나가 보는 거죠. 줄여나가 봤더니 천사백칠십사 킬로뉴턴이 나올 때까지 계산을 해봤어요. 이게 천 킬로뉴턴이 나올 때까지 점점 줄여가면 되는데 여기서 멈췄어요. 그러다 보니까 답이 사천이백오십 정도 되거든요. 근데 사천오백에서 멈, 멈춘 거죠. 이 문제는 뭐 이런 방법으로 풀 수는 있지만 아무튼 틀렸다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열 번째 문제 틀렸고요. 다음 열한 번째 문제입니다. 코딩 문제인데요. 사용자로부터 이 차 방정식의 에이비씨를 입력받아서 근을 구하는 과정을 보여주는데 수식을 렌더링 해주고 그래프를 그려서 근의 위치를 표시해달라는 문제입니다. 코드가 나왔고요. 코드를 실행시켜 보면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일, 사, 삼을 넣고 계산하기를 누르면 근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 맞게 구해졌는데 일단 수식이 없고 렌더링도 안 됐죠. 그 다음에 그래프는 그려지긴 했는데 여기에 요 위치에 표시를 해달라고 했잖아요. 근의 위치를. 그죠? y 값이 영이 되는 요 두 근의 위치를 이렇게 표시를 해달라고 했는데 표시를 안 해줬어요. 그래서 이 문제는 틀린 걸로 하겠습니다. 네, 십일 번 문제 틀렸고요. 다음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도 코딩 문제인데요. 자, 에이치빔의 제원을 입력받아서 단면적을 구하고 단면도를 그려달라는 주문의 코딩 문제입니다. 코드 나온 걸 실행을 시켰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고요. 자, 그림 그리기를 누르면 뭐 이렇게 사각형이 나와버렸어요. 단면적은 맞는 것 같습니다. 만 천칠백이 맞는데, 어, 주문하지 않은 뭐 전단 모듈 요걸 구했네요. 근데 그림이 전혀 맞지가 않죠. 좀 값을 바꿔보면은 뭔가 바뀌기는 하는데, 그죠? 뭔가, 아, 잘못 그리고 있죠. 틀렸습니다. 열두 번째 문제 틀렸고요. 네, 그래서 Gemma 3 QAT 십이 billion은 오십 점을 받았습니다. 여섯 문제를 틀렸고요. Gemma 쓰리가 예전에 테스트했던 걸 한번 보면은 Gemma three 십이 billion, 요게 이제 똑같은 환경에서 테스트를 한 거잖아요. 근데 이때는 사십이 점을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한 문제를 더 맞춘 거네요. 그죠? 이게 뭐 성능이 좋아졌다고 얘기해야 <laughs> 되나 말아야 되나 모르겠는데. 자, Gemma 쓰리만 놓고 한번 보면은 십이 billion, 똑같은 십이 billion에서 틀린 문제도 비슷하네요. 그죠? 아, 요때는 요게 팔면체 주사위 문제를 맞췄었네요. 요번에는 팔면체 주사위 문제를 틀렸고, 그 다음에 스물여섯 개 동전은 똑같이 맞췄는데 저번에 테스트할 때는 아, 순서, 순서를 틀렸는데 요번에 맞췄고요. 자, 그래서 예전에는 사십이 점을 받았던 게 요번에는 오십 점을 받았다. 모델 크기가, 아, 요번 게 좀 모델이 크기가 좀 크네요. 그죠? 그러니까 예전 모델 십이 billion짜리, 어, post quantization이라고 하나요? 학습을 끝내고 quantization을 한 거는 팔 점 일 기가바이트였고, 요번에 이 QAT 기술을 적용한, 어, 모델은 팔 점 구 기가였습니다. 조금 십 퍼센트 정도, 어, 컸었네요. 그죠? 네, Gemma 3 QAT 십이 billion이 오십 점을 받았는데, 어, Mercury Coder, 그 다음에 Grok 투, Llama 삼 점 삼 칠십 billion, 그 다음에 Reka Flash 쓰리 이십일 billion thinking, 그 다음에 Command A 백십일 billion, DeepCoder 일 점 오 thinking 모델들과 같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아무튼 이 QAT 기술이 적용되지 않은 Gemma three 십이 billion보다는 점수가 좀 높게 나와서, 어, 구글 입장에서는 위안이 좀 될까요? 네, Gemma 3 QAT 십이 billion이 오십 점을 받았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코딩하는 토목엔지니어 돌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